다니엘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바벨론의 민낯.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빈번하여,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라는 구절을 통해 느부갓네살의 꿈과 번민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은 아무리 강하고 부유하다 하더라도 불안함에 시달린다는 것과 느부갓네살이 가장 강력한 제국의 군주로서 막강한 권력과 부를 누렸지만 마음 한켠에는 제국이 무너질지 모른다는 불안한, 불안과 왕위를 빼앗길지 모른다는 불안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참된 평화는 바벨론에 있지 않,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의 통치를 하시, 통치를 따르는 삶에 있다는 것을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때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와 감사해야 할 것들이 우리 삶에 와닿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목표를 위해 우리를 사용하시고 이용하신다는 것을 우리 삶에 보여주셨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스스로 파악하며 살아가야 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게 하기 위해 힘쓰는 시는 분이라는 것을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을 통해 우리 삶이 변화되어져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알아갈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